오, 나 없어.
어. 오케이, 피했어 다. 오케이, 다 피했어. 오케이. 나 전멸, 전멸 살았어. 오케이, 잡았고. 와, 용석이. 오, 용석이 좋아. 폭갈부터 갈 거야. 망토부터 가야겠다. 오케이, 나쁘지 않다. 우리 정글 아예 망했네. 삼 데스네 벌써. 킨드 이제 밑에니까 좀 자신감 있게 해도 될 것 같아. 오케이. 아유, 아깝다. 아깝다, 아깝다. 오케이, 땡겨도 돼. 나 빠질게. 빠질게. 오케이. 야, 빨리 와야지. 저 새끼 뭐하냐. 오케이. 오케이. 낚시 제대로. 야야야야, 두기야. 키보드 적당히 쳐. 너 너무 심해. 키보드 소리밖에 안 들려. 맞지, 용서가?
응.
장난 아니야. 너무 심해서 그래. 천천히 해가지고 한번 잡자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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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, 아깝다.
여기까지. 아, 너무 쉽네. 오케이. 이거지. 나이스.
미쳤다.
오늘 속박 좀 된다.
아, 언제나 돼.
아, 오케이. 어, 다 왔다. 오케이, 제발. 오! 오! <laughs> 큰일 날 뻔했다. 오케이, 잡았다. 오케이, 잡았어, 잡았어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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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오케이, 졸라 세지?
오, 나 없어.
어. 오케이, 피했어, 다. 오케이, 다 피했어. 오케이, 힐 있어, 힐. 오케이. 어, 아, 마이. 제발. 아, 아깝다. 잡을 수 있냐?
어,
아, 아깝다. 됐어, 됐어, 됐어.
아, 아깝다.
아, 얘까지 잡았으면 개꿀인데. 까비. 드디어 다 폭갈 나왔다. 오, 좀 하는데? 아, 아깝다. 잡았다. 잡았다. 어? 오, 아슬아슬했다. 간다. 조심. 야야야야. 안된다. 야, 됐어. 쭉 빼. 아, 아깝다. 잘가. 오.
조심해라.
아, 괜찮아. 내가 이겨. 내가 이겨. 아하. 어떻게 갈 건데? 오케이. 천천히 들어간다. 가자.
뭐 어쩌자, 어떡하자는 거야? 못 터뜨렸지롱. 어, 치명타 칠십오 퍼센트 미쳤다. 봇 가자, 봇.
여기 말하면 되는데 뭐.
봇 바로 가자. 끝까지 들어가네. 너무 깊숙하게 들어갔다 너네. 죽을라고. 엄청 세나 지금. 야, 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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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. 어, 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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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. 어, 나 잘못 썼다 풀. 아, 자, 오? 설마?
와,
아이 지금 세, 세.
너무 센데? 정복자 마이야 이거? 와, 말도 안 돼.
와.
어, 바론까지 비벼진다 이제. 뒤졌다 너. 오케이, 이거지. 이렇게 초시계 샀다. 오케이, 됐다, 잡았다. 나 엄청 세지롱. 아, 나 렌즈야 또 안 바꿔왔네. 이거 같이 들어가면 이겨. 바론 별로 안 무서워. 마이만 봐줘. 마이 오면 스킬 다 써야지. 오, 잘했다. 이거 한 방 빡빡하면 끝나지. 이제 마이 혼자서 못해. 묶으면 이긴다. 오케이, 잡았어. 오케이, 잡았고. 아씨, 망했다.
빼자, 빼자, 빼자. 빼자, 빼자.
아, 얘 좀 하는데?
마이 거의 풀템이네. 하나만 더 나오면 끝나네.
오케이. 나 전멸, 전멸 살았어. 오케이, 잡았고. 아, 라인 너무 안 좋다. 큰일났다. top을 계속 뚫리네. 오케이, 야, 나 치명타 백 퍼센트야.
마야 먹는다.
자, 아직, 아직 멀었거든? 저 무리한다, 무리한다.
갈게.
뭐해?
잡았자, 아직, 아직.
아직, 아직이야, 아직이야.
아직, 아직, 아직이야, 아직이야.
나 궁 썼다. 일단 들어가. 지금이야. 아, 아깝다. 일단 마이버터 잡, 에이? 오케이, 일단 잡아. 됐어. 마이, 마이 잡았으면 됐어. 영약 하나 빨고. 오케이, 억제기 지켜야 되고. 오케이, 좋았다. 오케이, 하나 잘랐고. 어, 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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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. 빼, 빼, 빼. 어?
아, 아씨.
어, 야, 야, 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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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. 오케이, 죽인다, 두 개야. 됐다. 오케이. 오케이, 너네, 씨. 너네 마이 없으면 안 돼, 이 새끼들아. <laughs> 쭉 밀고 가자. 쟤넨 밥이야. 마이 없을 때 뭐 해보자. 오케이, 죽인다. 오케이, 잡았어. 잡았어. 천천히. 오케이. 마이 사 초.
사, 삼, 이, 일.
억제기까지 해, 억제기까지. 몰라, 억제기 해보자.
응. 마이 안 돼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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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됐어. 억제기 했어.
가야 돼.
오케이, 됐어, 됐어, 됐어. 여기까지. 야, 네가 내 뒤에서 와주면 안 되냐? 오케이. 나 카인 있단 말이야. 오케이. 오케이. 다 잡아. 자, 천천히.
나 피 좀 채울게. 잠깐만. 피 다, 다 채웠다. 됐다 이제. 마이만 잡으면 돼. 나 가엔도 있어 아직. 마이 이제 쫄아서 못 들어오죠. 오케이. 뒤졌다. 오케이. 오케이. 천천히 천천히. 더 깔았어. 야, 피 계속 차다. 와, 용석이. 와. 어, 피했어? 오, 용석이 좋아. <laughs> 아주 좋아.
개꿀, 거의 개꿀.
<laughs> 아, 너무 세네 진짜. 네가 속박만 맞히면 그냥 속박이랑 두 개 궁만 있으니, 있으면은 다 이겨.
아,
내 딜이 너무 세가지고.
아, 진짜 미쳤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.